끝까지 포기하지 않겠다고, 끝까지 구해드리겠다고.
지금 정부는 인양에 대해서는 책임 있는 모습을 조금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세월호 원인과 관련하여 무엇인가 새로운 사실이 밝혀질까 두려운 것인지 그 이유를 도대체 모르겠습니다. 세월호 선체 인양은 단순히 세월호를 물 밖으로 드러내는 것이 아닙니다. 실종자를 찾는 방법 중 하나이며 침몰 당시 세월호의 상황을 알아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.
분명히 경고합니다. 이곳에서 정부가 철수를 한다고 하는 것은 자신들의 국민을 직접 살인하겠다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. 끝까지 자신을 구해달라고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그 마지막 실종자 한 명까지 다시 만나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결코 이 자리를 떠날 수가 없습니다. 애타게 가족을 기다리는 실종자 가족 한 명 한 명이 모든 것이기 때문입니다. 저 바닷속에서 지금까지 애타게 자신들을 찾아주기를 바라고 있는 실종자 한 명 한 명, 그들이 바로 대한민국이기 때문입니다.